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트롯 프린스. 그런데 그가 SNS에 공개한 바닷가 사진 한 장이 팬들을 뒤흔들었습니다. 이건 화보인가? 일상인가? 아니면 뭔가 더 큰 힌트? 김용빈, 이 남자는 무대에서만 반짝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공개한 단 한 장의 사진, 선글라스를 낀 채 환하게 웃으며 바다를 배경으로 찍은 그 장면은 단순한 셀카를 넘어서 이 시대 감성 스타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김용빈, 그가 맞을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을까요? 그날 8월 27일 김용빈의 공식 SNS에 올라온 사진 한 장은 팬덤 사랑빈을 비롯해 트롯계 전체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청량한 바다, 고요히 정박된 요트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김용빈. 팬들은 그를 무대 위 황태자로 기억하지만 이번엔 전혀 다른 김용빈이었습니다. 화려함 대신 여유, 긴장감 대신 해방감, 무엇보다 행복해 보이는 표정, 이 모든 걸 설명해줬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의상 스타일이었습니다. 평소 고급 무대복이나 정장을 즐겨 입던 김용빈은 이날 스트라이프 셔츠와 베이직 티셔츠, 그리고 선글라스라는 단출한 조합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단순함 속에 숨겨진 스타일 감각은 절대 평범하지 않았죠. 몇몇 패션 블로거들은 해당 셔츠가 프랑스 브랜드 세인트 제임스 제품과 유사하다며 별표 별표, 역시 센스 있다, 별표는 반응을 보였고, 일부 팬들은 이거 다음 화보 촬영장인가요? 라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이 사진은 단순한 휴식의 기록일까요? 아니면 팬들을 위한 깜짝 티저? 실제로 김용빈은 최근 미스터트롯3 TOP7 멤버로서 글로벌 월드투어를 소화 중입니다. 팬들과의 1차 투어 일정은 한국을 포함해 미국 LA, 멕시코, 일본, 싱가포르, 베트남 등지로 이어지고 있으며 매 공연마다 평균 관객 2.000명 이상을 동원해 글로벌 트롯 한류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특히 LA 공연 당시 무대 직전 이와 비슷한 복장을 하고 팬들과 인사를 나눈 모습이 포착되며 혹시 이 바닷가 사진은 LA 해안가? 촬영 장소가 미국이라는 다양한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김용빈의 팬덤은 이미 사진의 배경 분석에 돌입했고 구글 이미지 리버스 검색까지 동원한 팬도 등장했습니다. 팬심의 디테일, 상상 이상입니다. 한편 김용빈은 최근 인터뷰에서 요즘 가장 소중한 건 팬들과의 일상적인 연결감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번 사진 공개는 그 말의 실천이자 팬들에게 보내는 하나의 신호였던 셈이죠. 무대에서의 김용빈은 완벽하지만 그 완벽함 이면의 일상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그의 미소 하나, 셔츠의 주름 하나에도 팬들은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대중문화 평론가 이유진 씨는 김용빈의 근황 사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라 스타가 자연인으로서 자신을 드러낸 새로운 방식입니다. 김용빈은 무대를 벗어난 순간에도 여전히 이야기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러한 평가와 함께 그의 SNS 계정에는 하루 만에 좋아요 수 12.000개, 댓글 4.300개 이상이 달렸으며 김용빈 바닷가, 김용빈 셔츠, 김용빈 화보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단 한 장의 사진이 이룬 성과치고는 놀라운 수준이죠. 마치 드라마 한 장면처럼 찍힌 사진, 그 미소 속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그건 어쩌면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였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저는 참 행복합니다. 그리고 그 행복을 팬들과 공유할 줄 아는 스타. 그가 바로 가수 김용빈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건 단순한 사진이 아닙니다. 김용빈이라는 한 아티스트의 감성과 철학, 그리고 그의 팬들을 향한 따뜻한 시선이었습니다. 다음 무대에서 그는 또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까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비둘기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가수 김용빈의 SNS 바닷가 근황 사진은 단순한 일상의 공유를 넘어 별표 별표 트로트 스타의 새로운 팬 커뮤니케이션 방식 별표 별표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 무대에서의 강렬하고 절제된 이미지와는 상반되는 청량하고 부드러운 분위기의 사진 한 장은 팬들과 대중에게 다른 김용빈을 각인시키기에 충분했다. 이 장면이 특히 흥미로운 이유는 그가 직접 촬영 장소와 맥락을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다는 점이다. 명확한 설명이 없었기에 오히려 팬들의 추측과 상상력을 자극했고, 이는 일종의 서사 확장 역할을 했다. 팬들은 그 바다를 LA로, 싱가포르로 혹은 데뷔 전의 추억이 담긴 어딘가로 설정하며 각자의 감정선을 만들어냈다. 이것이야말로 현대 팬덤 소비의 특징, 즉 참여형 감성 공유의 정수라 볼 수 있다. 또한 김용빈은 이번 사진을 통해 무대 밖의 자신도 충분히 매력적이며 스타성과 인간미를 동시에 갖춘 인물이라는 메시지를 전한다. 이는 최근 스타들이 중요시하는 브랜드 인격과와도 맞닿아 있다. 대중은 더 이상 완벽한 스타보다는 결이 살아있는 사람에게 끌리고, 김용빈은 이를 정확히 꿰뚫고 행동하고 있는 듯하다. 흥미로운 점은 이 사진이 공개된 시점이 미스터트롯 3 월드투어 중이라는 사실이다. 공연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팬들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기 위해 일상 한 조각을 공유한 그의 선택은 전략적인 동시에 진심 어린 배려로 해석된다. 그렇다면 묻고 싶다. 이 사진은 과연 계획된 팬서비스였을까? 아니면 단순한 휴식의 기록이 우연히 공개된 것일까? 스타의 사생활 노출은 종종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지만 이번 경우엔 오히려 그의 호감도를 높이는 계기가 됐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 안에는 꾸밈없는 미소와 자연스러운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을 향한 따뜻한 시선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진정성은 수많은 셀럽의 SNS 속 이미지 콘텐츠와 차별된다. 문화평론가 구창환 소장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스타의 일상 공개는 그 자체로 이야기가 된다 고 언급한 바 있다. 김용빈이 보여준 바닷가 사진은 그 이야기의 한 문장일 뿐 진짜 본문은 지금부터 시작되는지도 모른다. 과연 그는 어떤 방식으로 이 감정선을 이어갈 것인가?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반전으로 대중을 사로잡을 것인가? 지금 이 순간 대중이 김용빈에게 기대하는 건 단지 잘 부르는 트롯 가수가 아니다. 그 이상, 즉 이야기를 품은 사람이다. 무대 밖에 그가 얼마나 설득력 있게 서사를 쌓아가는지에 따라 그의 다음 10년은 결정될 것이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김용빈의 일상 노출은 스타 마케팅의 진화일까? 아니면 우연한 감성 기록일까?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김용빈은 무대 위의 카리스마인가? 바닷가의 따뜻한 미소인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눠주세요. 팬들의 반응은 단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다. 심쿵. 공개된 사진이 SNS에 올라오자마자 팬들은 댓글창에 감탄사를 쏟아냈다. 진짜 화보 아니에요? 저 웃음에 하루 종일 힐링돼요. 무대에서 그렇게 멋있더니 일상에서는 이렇게 귀여울 수가. 이거 어디 바다예요? 저도 가고 싶어요. 혹시 다음 뮤직비디오 촬영지인가요? 셀카 같지 않은 프로급 앵글. 누가 찍어준 거죠? 코디님? 아니면 하트. 특히 팬덤 사랑빈에서는 해당 사진을 바탕으로 배경 위치 추정, 착장 분석, 필터 효과 등을 분석하는 탐정놀이까지 벌어졌고, 일부 팬은 이건 분명히 다음 활동에 대한 암시라며 설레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또한 해외 팬들 역시 적극적으로 반응을 보였다. 영문 댓글 중에는 So natural and peaceful, but still a prince. International fans also miss this side of 용빈. Can we get a vlog of this beach moment please? 같은 반응이 이어졌다. 이러한 팬심은 단순 소비자가 아닌 동행자로서의 위치를 확인시켜주는 단서이기도 하다. 한편 전문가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이었다. 대중문화평론가 구창환 소장은 이번 사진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다. 요즘 스타들은 단지 노래 잘하고 연기 잘하는 것만으로는 대중과 연결되기 어렵습니다. 김용빈 씨처럼 무대 밖의 인간적인 모습을 자연스럽게 공유하는 스타야말로 진짜 팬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가는 거죠. 이번 사진 한 장은 그 진정성의 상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 패션 칼럼니스트는 이렇게 말했다. 요즘 MZ세대 팬들은 스타의 패션을 스타일이 아닌 태도로 받아들입니다. 김용빈 씨의 이번 셔츠 스타일링은 꾸밈없는 듯하면서도 감각적인 조화를 보여줬고 일상과 무대를 잇는 브릿지 역할을 톡톡히 했어요. 이게 바로 트롯스타의 새로운 패션 코드입니다. 방송 콘텐츠 기획자 이정은 PD 역시 덧붙였다. 무대 밖의 김용빈도 충분히 콘텐츠가 됩니다. 예능적 감각과 감성, 팬과의 소통력이 뛰어난 그는 앞으로 음악뿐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모델, 여행 예능 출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처럼 김용빈의 단 한 장의 바닷가 사진은 팬들에게는 심리적 거리감을 줄이는 선물, 전문가들에게는 브랜드 진화의 힌트로 해석되며 그 자체로도 하나의 화제성이 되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단지 멋진 사진이었을까요? 아니면 팬들을 위한 따뜻한 신호였을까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